걸어 노는 건데 너가 피해의식이
씨발년아 말을 했어. 네가 먼저 걸었잖아 병신 새끼야
아니, 아니.
많은 거야 병신 새끼야.
와가지고 야 이 개새끼야 야 이러고 저러고 어쩌라고
왜냐 너가 병신이 찐따니까.
병신 맨날 씨발 나한테 욕 처먹어갖고 소리가면서 피 줄줄 흘리면서
병신 새끼야 뭐 이런 거 아니야 씨발년아? 아? 왜 와가지고 씨발야 혼잣말하다가
아, 귀여워.
맨날 존나 씨발년이
씨발 새끼야 갑자기 욕을 하고 지랄이야 병신
어? 병신 새끼 씨발.
개새끼가 그냥 아,
새끼야
이게 찐따의
정신을 못 차렸어
아 여기
특징이야.
병신
어, 존나게
와가지고 야 야 야
씨발 효도는 있어야
처맞고
너 왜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씨발 뿔데가 없어갖고 어 이제 학교 나갈 때마다 항상 그냥 존나게 두려움이
반말해 뭐 있냐 야 야 이 병신 새끼야 너 나랑 싸울래? 이러는 거야 이 병신 새끼야 아, 야,
일방적으로
많지. 오늘은 어떤
그러면은 씨발년아 저기
쳐맞고 있으면 죄송합니다 하고 대가리를
무덤 걸리나. 근데
가가지고 야,
응?
여기서는
야, 야,
숙이고 살아야지
지들은
야, 야,
나 왜?
씨발 어째
너 일로 와봐. 야,
일진인 척.
펴는
너 일로 와봐.
어?
익을수록 고개를
나랑 싸우자. 야, 이러고
지들이 말빨 괜찮은 척.
숙이는데 너는 씨발년아
다녀 이 병신
항상 아프리카 TV
자세가 고개를
씨발놈아.
봐서 아프리카 TV
숙이냐
아?
가서
이 새끼 아주 빳빳해
싸우고 와, 이
촬영병 당하고 이러면서 병신 새끼야
유림이도 빳빳한 거
닭대가리, 씨발, 무대가리,
나도 말배틀 좀 올리지 마
좋아하던데 씨발 새끼
병신, 씨발,
이러면서 어,
어 유림이
잉어 대가리 같은
망상을 꿔는 거야.
보지가 태평양 보지라서
새끼야.
반짝반짝 온대야.
씨발로 아 이런 미친
아이, 금붕어 대가리 같은
이런 새끼들이
새끼
새끼야.
병신 새끼들이라니까.
아 씨발 새끼 어.
어, 야, 너 차라리 그 있잖아.
네.
김성수 알아? 어, PC방 살인자. 그거
이 새끼는
어, 야,
걔처럼 그냥
어딜 보나
백발백중
사시를 걸고 죽여.
씨발 이세카이에서도 처맞고 있네
김성수를 누가 몰라, 이 병신
왜 괴롭힘
씨발
새끼야.
당하는 거 항상 듣고만 있는 거야, 이 병신 새끼야.
음 현실에서도 개처맞고
어?
너는 그러면 씨발년아
여기서도 개처맞고
너를 낳아준 애미
김용태나 뭐냐 신태일이냐?
저 가까운 데서도 개처맞고
애기한테 너 부끄럽지도 않아?
아무것도 아니잖아.
씨발로
왜 이렇게 깝치고 왜 이렇게
남자잖아.
동네 씨발
남자로
와가지고
축구공이냐 이
태어났으면 병신 새끼야.
일로 와봐 에,
팔이라도
개
싸우자
뽑았으면 나가서 발라줄 거
어지러지나
이러고 다니는 거야?
아니야.
깜짝이야
아, 야
언제까지
어.
무슨 씨발년아 주철에 일진 새끼야?
방구석에서 씹새끼야 존만한 갈치 잡고 딸딸해먹을 거야, 이 병신 새끼야.
야 이진 삼진 다 어디 갔어 이 급쫄병 새끼들아.
좀 나가서 일을 하라고.
아?
어? 나가서 일꾼 벌고 이 새끼야 택배 상하차로 뛰어.
없잖아. 니 혼자 와가지고 이렇게 싸우면 재밌는 거야?
너같아 당신 찐따 멸치도 다 먹어서 먹고 살는 없겠지만은 나라도 네가 좋겠네.
어? 싸우면 재밌는 거냐고. 어? 갑자기 와가지고 야, 야 이 새끼야 막 이리 저리 씨발 욕배틀 열린다고.
어? 어?
어? 그러면은 재밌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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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비 걸면 재밌는 거냐니까
재미난 새끼가 있나
어?
내 말에 물음이나 대답을 해 병신아.
그래도 아가리를 씨발 나왔어 개 족같은 씨발을 탱탱불알 새끼
이 새끼 왜 웃는 거야?
어?
어, 이 개새끼.
어?
왜 웃어 병신아?
어.
병신 새끼야 뇌내 망상 걸린 소리 하지 말고 현실에 맞는 소리 해.
야, 이 개새끼야 정신 차리라니까 너희 엄마는 진짜 변기통에다 고래밥 붓고
병신
망상이 아니라 어, 뭐야?
낚시하고 있는데 넌 여기서 씨발
씨발년아. 어?
망상이
불효자식하게 어, 이 개새끼
병신 새끼가 씨발 남자 새끼가 태어나갖고 무슨 VR 씨발
아니라 나는 그의 질문을 던져주는 거잖아. 그 질문이 어디 갔는데 병신아.
에라이 병신아.
턱 갖고 병신 새끼가 그냥 일본으로 가서 살아 이 씹새끼야 오타쿠 마냥 너네가 좋아하는 나라가 일본이잖아 이
어? 야 질문에 상태한 그 대답이 들려와야 되는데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도 있잖아. 네가 오는 말이 고와야 씨발야 내가
저는
병신 새끼야.
해주는 말이 곱잖아.
같은 새끼가 있어가지고
너는
너네끼리 이거
어.
뭐야? 가는 말이 씨발야를 욕이고 오는 말이 고 욕이잖아.
아바타 해갖고 거울에 옹기종기 모여갖고
나 섀도우
어?
어 막
복싱 하고 있어요.
병신 새끼 마냥 씨발년이 어?
말해 뭐하냐 씨발.
이리저리.
어, 내가 성형을 왜 나왔어?
아 진짜로 병신들 존나 많다
존나 웃기네 이
예,
요즘
씹새끼들.
당구공 씨발 그 새끼 볼 때마다 쳐맞고 있어요 사람들한테.
튜토리얼에. 이러니까 씨발년아 VR젤이 물이 흐려지는 거지.
그래가지고 불쌍해갖고 뭐 하는 거야? 어, 이 새끼는 씨발
너 같은 새끼들 마냥.
너 같은 새끼가 인생에 태어난 것 자체가 사회에 물을 흐리는 거야.
아바타도 당구공인 게 진짜 신의 한 수야. 사람들은 볼 때마다 쳐맞고 구덩수를
이 병신 새끼야.
어, 근데 내가 만약에
실어가고 있어.
사이버에서 좀 보자 알았지?
태어난 게 잘못됐다. 그럼 나 이러고 있겠냐?
응?
어?
있다니까?
병신아.
어, 안 들린다 뭐라는지.
잘 살고 잘 놀고 잘 먹고 씨발년아 너처럼을
뭐, 마이크가 다이소
춤 때는
다르게 어?
마이크인가 이 새끼?
정수리 존나 때리고 싶다 씨발년.
무슨 씨발 무슨 노이즈가
음.
뭐라 하는 거지 얘는?
존나 들리냐? 내가 봤을 때 니네 애미 그냥 반짝으로 들어가는 소리 같은데?
어디 맨날 아가리를 털고
음, 재밌어.
야!
있는데 정작 뒤통수는 하는데.
그 컴퓨터는 지금 모터 들어간 소리 들린다 야 무슨 배 마냥 씨발년아
니네 애미 다 그냥 씨발 반짝역으로
어.
모터가 윙 윙 윙
씨발 하나도 못해갖고 씨발 어?
스그림이 마크스 볼 때마다
이러면서 병신 새끼야 모터 마냥 돌아가는 소리 들리는데
어 왜? 아
돈 버는데
야 보트 타고 와봐라
열받았어? 어, 어
내가 알려줬잖아요.
어?
예민하네?
그러면 소리 존나게 잘 나겠다.
아 화났네?
야, 집안에 보트 들여놨냐?
보니까 장롱에다가 똥치면서
어? 모니터 마냥 부르
예민하네?
공룡여지도 그리고 있더라.
이런 소리 나게?
화났네?
어?
그래서 내가 말하는 거야.
어 자기야 나 이럴 거야.
정신 차리라고.
아이고, 씨발년아,
나는 VR제도
너무 재밌었어.
틱톡에서 유행하는 하나, 넷, 하나, 더 이거 하고 있냐, 이 병신 마냥
엠생같이 씨발 5천 시간 넘게 해도 부창 인생이어도 나한테 돈을 벌어. 근데
와, 이 새끼 또
개새끼야, 어?
너는 못 벌어.
그걸 또 따라하네.
나는 효도를 해?
야,
병신 새끼가 아이디어가 존나
효도를 못해.
진짜로,
없나 봐.
나는 너는 너는 못 나가 있어.
병신 마냥.
이 씨발.
진짜,
병신 새끼야,
이번만 잘해야지
재미없는 새끼들이 너무
씨발.
개 같은 새끼가 할 수 있는 기회
많아. 특히 너 같은 새끼들이 어?
이런 새끼 구경하는 게 어떻게
이리 저리 와리
창조적인
너의 맞 너의 맞.
가리 왔다구리 저따구리 하면서 씨발년이 이리저리 처맞고 쟤처럼 어, 얘 어디 갔냐?
음, 들어줄게. 아니, 너의 그 아픈 사람은 아픈 사람의 얘기를 내가 잘 들어줘.
개새끼가 좀
어 이 새끼처럼
어.
가면 안 되나?
개 처맞고 어 또 야 이제 에나 나 개 처맞았대
지금 에미는 끝까지 갈 때 좋아하던데 씨발이야.
아유, 아유, 아니야, 아니야.
하면서 이제 도와주러 오는 거야?
그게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좀 더 악센트를 풀려봐.
지리가 샤워하고.
알았어 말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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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해봐 말해봐
아, 좀 더 악센트를, 그 약간 족박 찐따 같은 목소리 내지 마.
병신 같은 새끼가 씨발 언제나 그랬듯이 저한테 쳐맞고 또 블락 받고 또 또 잠수 타고 또 씨발 블락 받고 잠수 타고 하다가 마주치고 씨발 계정 하나 또 사람들한테 쳐맞고
너 중저음 안 돼? 내가 봤을 때 너 목소리가 진짜 존나 무슨 모기가 앵되는 거야. 진짜 목소리 깔아. 좀 약간 내려.
그럼 너는? 너는
어, 내가
병신 같은 새끼
고음이나 중저음이나 저음
알려줄게.
너란 새끼
다 낼 수 있어?
찐따가, 찐따가
싹 다 해봐
너 계정 시작했는데
찐찐을 이기는 방법을
어?
어떡하냐 진짜로.
알려줄게.
싹 다 하면 내가 인정해줄게 싹 다 해봐
씨발 300원씩은 넣어주고 싶네 개빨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중저음 저음 고음 다 해봐
아이, 넌 아니야. 너 패스. 어, 너 그냥 불나가도 돼?
나 어 패스면 꺼져 이제 재미없으니까
이 새끼는 기회를 줘도 자기 앞에 로또가 씨발 당첨되는데 그냥 걷어차네.
이 구멍이 없어서 씨발 찾고 다니는 셀칸처럼 씹새끼야.
아끼면 그래도 괜찮을
어?
아 너를 씨발 로또
것 같아.
너 인생을 알려주려고 하는 거야, 이 씨새끼야.
당첨 바로 이제 은행 가가지고 저 복권 당첨됐어 이러고
잘 되라고.
씨발 내일 내 앞에
봤잖아 어 바로 씨발년에 1초
어? 이제 그만 학폭에서
그렇게
만에 씨발 태세 변환처럼
벗어나야 될 거 아니야. 어?
지뢰 같은
야
형님, 형님 이제 학폭에서
새끼라니까 진짜.
씨발년아 로또 하는데 씨발년아 거기서 번호를 좌 다시 봐야 되는데 넌 번호 와 당첨됐다고 은행으로 달려가냐?
벗어나야 될 거 아니에요. 맞잖아요.
어 확인도 안 해?
아이, 아, 됐어.
어?
저 새끼는 지한테 상대가 안 되는
아, 탈락, 탈락. 아, 탈락. 다음 사람.
아, 이 새끼 재미없다
사람들은 다 블락 때리고 하는
아,
꺼져
병신 같은 새끼.
다음 사람.
재미없다
예.
그 싸바타에서는 아무거나
아, 존나 재미없네, 이 새끼. 어, 너 꺼져, 이 씹새끼야.
나는 블락 안 했어 씨발.
다 재미없대, 이 씹새끼야. 꺼져. 어, 꺼져.
내가 씨발 욕 받고 내가
와 블락 먹었다 개꿀
자, 다음 타자 나오세요.
한 거지만 저 새끼가 나를
개꿀 블락 먹었다 아 게이드
다음 타자 나오세요. 예.
잠깐만 인사이드에 진짜 올라갔냐?
다음 타자 나오세요. 예. 왜 보면서 노는 거 아니야?
잠깐 보고 인사이드에 6배틀 열렸다
진지하면 안 돼, 여러분. 어, 여러분들 반가워요.
잠깐만 보러 갔다 와야
아까 저기서 귀찮.
지금 에미 후장에 NRBG
안 끝났어. 중대 씹새끼야, 일로
그냥 만져야.
마냥 트래커 3개씩 들어가는데
와.
왜 근데 갑자기 근데 튜토리얼에서 이런 거 열림?
씨발. 태평양 도지다 이 개새끼야.
맞아, 맞아, 맞아. 신님, 신님,
아 왜 이렇게 덥냐?
빨리 욕해봐.
아 덥다
초코 잘 썼어요.
지금 에미가 보지로 랩할 때까지 씨발 저러고 있어요 병신 같은 년.
정배가 내가 너의 욕을 들어줄게. 알았지?
응, 예쁘더라.
에미 이름이 윤미래잖아.
빰빰.
뭐라고요?
뭐라고?
앙 LT장 LT장 아.
절대 나 같은 년.